이천십칠 년 미국 역사상 최악의 자연재해로 기록된 허리케인 하비. 텍사스주를 포함한 미국 남부를 강타해 최대 강우량 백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폭우를 쏟아냈고 사십만 명의 이재민과 이천억 달러에 달하는 재산 피해를 입혔습니다. 미국 연방재난관리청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피해 지역에는 구호식품과 캠핑용품 등의 생존 물품의 판매가 급증했고, 특히 구호식품의 대명사인 참치캔은 학교, 마을회관, 교회, 문화센터 등 임시대피소에 이재민들을 위한 비상식량으로 제공되면서 한 달간 천만 달러 이상 판매되었다고 합니다. 최근 전례 없는 팬데믹으로 전 세계적으로 위기감이 고조되며 미국에서 참치캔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에 따르면 미국의 참치캔 업체들은 폭발적인 수요 증가에 생산량을 확보하느라 한동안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코스트코는 미국 현지 매장에서 고객 한 명이 살 수 있는 참치캔 수량에 제한을 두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니, 대체 얼마나 사가길래 그러는 걸까요? 국내는 어떨까요? 한 쇼핑몰에서 최근 발표한 빅데이터에 따르면 올 상반기 통조림 식품 판매량이 작년 동기 대비 전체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특히 참치캔의 경우 삼십육 퍼센트 급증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천십칠 년 경주와 포항 지역의 잇따른 지진 발생으로 더 이상 지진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불안감이 국민 정서를 휩쓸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해당 재난 지역뿐 아니라 온라인 쇼핑몰에서까지 각종 재난용 비상물품과 비상식량의 판매량이 증가했고, 특히 참치캔은 평일 대비 이십삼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런 재난 상황이 닥쳤을 때 참치캔의 수요가 높아지는 걸까요? 바로 참치캔이 구호식품이 가져야 할 필수적인 요소를 갖추고 있기 때문이죠. 첫째, 오랫동안 식품을 보존할 수 있어야 한다. 둘째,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을 포함해야 한다. 셋째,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야 한다. 참치캔은 고온에 멸균된 식품이어서 방부제가 없어도 상온에서 유통기한이 칠 년에 달할 정도로 식품 보존 능력이 뛰어납니다. 참치는 영양학적으로 대표적인 고단백 식품으로 꼽힙니다. 전체 영양 성분의 이십칠 점 사 퍼센트가 단백질로 생선 가운데 단백질 함량이 가장 높죠. 돼지고기 십구 점 칠 퍼센트, 쇠고기 십팔 점 일 퍼센트, 닭고기 십칠 점 삼 퍼센트 등 육류와 비교해도 단백질 함량이 더 많습니다.
혈압을 안정시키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비롯해 뇌세포 형성에 기여하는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 심혈관을 튼튼히 하는 타우린, 간 건강에 도움을 주는 메티오닌 등의 영양소가 들어있는 종합 영양식품 참치. 이뿐만이 아닙니다. 먼 우주에서 장기간 생활해야 하는 우주인에게도 최고의 영양식으로 손꼽힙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는 인류 최초의 달 착륙 계획인 아폴로 계획 당시부터 참치캔을 우주식품에 포함시켰고, 한국항공우주연구원 카리에서는 김, 콩자반, 장조림 등과 더불어 참치캔을 한국 우주인의 식량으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시중에 넘쳐나는 간편하고 맛있는 레토르트 식품들. 얼마나 오랫동안 안전하게 보존될 수 있는지, 무엇보다 영양요소가 풍부한지를 가장 중요하게 고려하고 구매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참치만한 게 없겠네요.